여러분들이 로마서를 다 마치고 나면은 여러분들이 신앙이 부쩍 늘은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목회자들 가운데서도 로마서를 다 강해 어, 들은 사람 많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로마서를 다 들을 수 있다고 그러면은 어, 어떻게 생각하면 굉장히 행운이라고도 말할 수 있겠고, 저도 로마서 강해를 처음부터 끝까지 하기는 처음입니다. 제가 혼자 로마서 읽어봤지만 제가 계속해서 성경을 찾아보면서 로마서를 쭉 훑어가는 거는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저에게도 아주 유익이 되는 그런 시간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 어, 설교의 제목은 두 가지 마지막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두 가지 마지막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 두 가지 마지막은 하나는 사망이고 하나는 무엇일까요? 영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은 반드시 사망과 영생 가운데 하나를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마지막에 사망에 이르게 되고 어떤 사람이 마지막에 영생에 이르게 될까요? 그걸 오늘 말씀이 그걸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십구 절은 너희 육신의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 앞에서 살펴보았던 육 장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 즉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무게, 어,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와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는 말씀과 표현은 다르지만 내용은 거의 같은 내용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기를 가장 좋은 교수법은 반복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말하는 것을 우리가 많이 살펴보고, 아, 이거 앞에서 이야기한 것 같은데 맞습니다. 바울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중요한 내용들을 계속 반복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십구 절의 내용은 십이 절과 십삼 절과 거의 같습니다. 즉 십이 절, 십삼 절을 요약해서 반복한 것입니다. 십구 절에는 지체라는 말이 두 번 등장하면서 전과 이제, 불법과 의가 대조를 이루고 있는데, 이것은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 너의 지체를 죄에게 드리지 말고 하나님께 드리라고 한 내용과 같은 내용인 것입니다. 로마서를 비롯한 사도 바울의 서신을 살펴보면은 앞에서 먼저 원리를 말하고 그 다음에 이 원리를 실제 삶에 적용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의 권면도 십일 절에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하나님을 대하여는 산자로 여길지라고 한 원리에 입각한 권면이고, 십구 절 이하의 권면은 십팔 절에서 말씀한 죄에게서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니라고 한 원리에 입각한 권면인 것입니다. 그런데 십구 절을 보면 이 원리를 실제 삶에 적용하기 전에 먼저 너희 육신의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다시 말하면 예화를 말하노니 라고 그렇게 언급, 조심스럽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즉 예화를 사용하게 되는 이유를 먼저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화를 사용하는 것은 유익한 점도 있지만 주의할 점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바울은 무엇을 예화로 들었습니까? 우리가 계속 살펴보는 것은 종을, 종의 경우를 예화로 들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살펴보았던 십오 절과 십팔 절도 종을 예화로 들어서 설명한 것이었습니다. 십육 절부터 이십 절 안에는 종이라는 말이 모두 여덟 번이나 등장합니다. 그래서 지금 바울은 종의 예화를 들어서 거룩하게 되는 것, 성결의 교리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주목해야 될 점은 바울이 예화를 사용하면서 그 예화를 사용하기 전에 먼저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라고 주의를 환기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삼 장 십오 절에서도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마치 내가 예화를 사용하는데 여러분의 예화를 사용한 것에 대해서 여러분의 양해를 구합니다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울이 고린도전서 이 장에서 형제들아 내가 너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하지 않았다고 거듭 강조했기 때문입니다. 나는 복음만을 전했지 다른 사람의 비유로 같은 걸 들어 말하지 않았다라고 해서 말했는데 여기서는 자기가 부득불 내가 예를 들어서 예화를 들어서 설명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사람의 예대로 말한다고 했습니까? 바울은 말하기를 너 육신, 사람이 너 육신이 연약함으로라고 말하였습니다. 근데 이 말은 신체가 연약하기 때문이라는 뜻이 아니고 너희가 무식하기 때문이라는 뜻도 아닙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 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법으로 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고 하였는데, 즉 영적으로 연약한 수준에 있기 때문에 내가 예를 들어서 쉽게 설명할 수밖에 없다. 그런 양해를 해달라고 양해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오 장 십일 절을 보면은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의 듣는 것이 둔함으로 해석하기 어려움이라고 한 말씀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너희가 육신이 연약함으로라고 하는 말의 의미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 심령이 거듭날 때에는 누구를 막론하고 다 영적인 어른이 아니라 영적인 갓난 아기로 태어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에서 갓난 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순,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너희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함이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영적으로 거듭날 때는 우리가 장성한 사람이 아니라 영, 아무것도 모르는 갓난 어린아이처럼 자라나기 때문에 젖으로부터 시작해서 나중에 단단한 음식을 먹게까지 가르치게 된다는 것이지요.
인간의 타락은 영적 이해력을 상실하게 하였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영적으로 죽었지요. 그들이 거듭난다고 하더라도 영적 어린아이로 태어납니다. 그래서 목회자들은 그들을 저도로 시작하여 단단한 식물을 먹을 수 있는 단계로 양육하고 훈련하고 무장시켜 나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너 육신이 연약하노라는 말은 지식적인 이해력이 약하다는 것이 아니라 영적 분별력이 약하다는 의미입니다. 지식적으로 뛰어난 사람도 영적으로 어두울 수가 있습니다. 대학 교수들이라고 그래가지고 복음의 진리를, 성경 진리를 다 이해하는 거 아닙니다. 오히려 그 사람들이 더 맹꽁이 같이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지식에, 자기 이성에 사로잡혀가지고 성경 말씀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보다도 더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또 문명이 고도로 발달하고 교육 수준이 비할 데 없이 높아졌지만 현대교회 성도들의 영적 이해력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영적 이해력보다, 이해력보다 반드시 높다고 말할 수도 없습니다. 오히려 어떻게 생각하게 되면 오늘날 현대교회 영적 이해력은 초대교회 영적 교회 성도님들의 영적 이해력보다 더 떨어진다고도 우리가 말할 수 있겠지요. 물론 예화에는 유익한 점이 있습니다. 예화는 귀로 듣는 말을 눈앞에 보듯이 그려주기 때문입니다. 또 추상적인 것을 구체적으로 바꾸어주는 유익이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상 가장 뛰어난 설교자 가운데 한 사람인 스펄전은 예화는 빛을 비춰주는 창문이라고 말하면서 창문 없는 건물은 집이라기보다는 차라리 감옥이며 비유 없는 설교도 역시 단조롭고 지루하며 몸이 건조하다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화 사용에는 주의하지 않으면 안 되는 위험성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위험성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예화는 주제를 분명하게 드러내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인데 진리는 도리어 묻히고 예화가 주인 노릇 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둘째, 예화가 화려하다 보니까 복음의 광채를 희미하게 만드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성도들이 예화는 기억하고 진리에 대해서는 오히려 분명히 기억하지 않게, 그래서 부흥이 참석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예화는 다 기억하잖아요. 근데 부흥사가 정말 뭘 말을 했는지는 모릅니다. 그래서 예화만 쏙쏙 들어오잖아요. 그런 폐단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넷째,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될 귀중한 시간을 예화가 잠식해 들어가게 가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화를 전할 때는 조심스럽게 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레오나르도 다빈치라고 유명한 화가 있지 않습니까? 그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처음에 최후의 만찬이라는 그림을 그려가지고 자기 친구에게 보여줬습니다. 평을 받기 위해서 이 그림 어떻게 잘 됐는가 이렇게 어, 보라고 그랬더니 그 친구가 보면서 예수님 앞에 있는 잔을 보면서 야, 이 잔 좀 봐라. 얼마나 사실적으로 그렸는지 금방 내가 떼가지고 마시고 싶을 정도야. 그랬더니 그래?
어떻게 했을까요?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붓을 들어가지고 그 컵을 잔을 치워버렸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시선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향해야 되는데 이 잔에게 네 눈에 갔다고 그러면 내가 그러면 잘못 그랬다고 그래가지고 치워버렸다고 하는 예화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어떤 것부터 어떤 것도 그리스도로부터 우리의 시선을 빼앗아서는 안 된다고 말하면서 그랬다고 합니다. 바울에 의하면은 예화는 청중의 영적 수준이 낮기 때문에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설교자는 청중의 영적 수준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전신 전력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청중에 계속 그 갓난 아이 수준에 머물러 있게 해서는 안 됩니다. 간증이나 예화를 말할 때는 생기가 나 있다가도 복음을 증거하고 진리를 말할 때는 분위기가 가라앉고 심지어 졸고 있는 것을 보는 것은 슬픈 일이 아니겠습니까? 가장 기초적인 복음의 진리를 말했음에도 목사님 오늘 말씀은 너무 어려웠어요 라고 하는 말을 들을 때마다 목사는 참 기가 막힙니다. 복음의 기초인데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걸 보고 아멘 아멘 했는데 오늘 현대교인들은 복음의 기초만을 말했는데도 불구하고 목사님 오늘 설교는 너무 어려웠어요 라고 말한다는 것은 참 설교자로서 마음 답답하게 만들고 사실은 설교자 책임이지요. 처음부터 제대로 안 가르쳤기 때문에 그렇게 생소하게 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바울은 사람의 예대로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당시는 노예를 사고 파는 제도가 보편화되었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값을 지불하고 노예를 사게 되면은 주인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종의 예를 들어서 전에 무엇 무엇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무엇 무엇에 이르라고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전에는 제가 주인이기 때문에 죄가 다 시키는 대로 사망에 이르렀지만 이제는 하나님이 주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따름으로 영생에 이르라고 거룩함에 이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노예가 전 주인에게 충성하다가 주인이 바뀌면 새 주인에게 충성하듯이 너희가 전에 죄의 종이 되어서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드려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종들이 노예들이 그렇게 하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노예의 종의 예를 들어가지고 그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서신서들을 보면은 그의 시간이 전과 이제로 뚜렷이 나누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삼 절에서 사도 바울이 자신의 간증한 것을 보게 되면은 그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때가 언제냐면은 정오였다고 합니다. 정오 무렵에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주님을 만났다고, 강치를 받아서 내가 말에 쓰러졌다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즉 바울이 부활하신 예수를 만난 시간은 낮 열두 시 정오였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오전 시간과 만난 후에 오후 시간이, 물론 오전 오후라 말은 없지만 이제는 저제는 해로 그래가지고 예수님을 가운데 두고 그 시간에 또렷이 나눠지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는 전에와 이제가 있지요. 이십일 절에는 그때와 이제가 있습니다. 이십 절에는 죄의 종이 되었을 때가 있고 이십이 절에는 그러나 이제는이라고 말하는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와 같은 분기점은 사도 바울의 다른 서신서에도 나타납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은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은 그때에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제는 멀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베드로도 베드로전서 사 장 이 절과 삼 절에서 지나간 때와 남은 때로 구분했습니다. 지나간 때는 육신의 욕심을 따라 살았지만 이제는 남은 때는 그렇게 살지 않아야 된다라고 구분해서 말했습니다. 인류의 역사는 뭐로 나눠집니까? 비씨와 에이디로 나눠지잖아요. 비씨가 뭡니까? Before Christ, 주님 오시기 전에라고 합니다. 에이디는 뭡니까? Anno Domini, 라틴어입니다. 주님 오신 이후, 주님의 시대, 주님 안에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인류의 역사는 주님 오시기 전, 그래서 주전, 그 다음에 주후로 또다시 나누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개인에 있어서도 그의 삶은 주님을 만나기 이전과 만난 이후로 갈라지게 됩니다. 전에는 죄의 종이었으나 이제는 하나님께 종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이십 절은 너희가 종이 되었을 때는, 죄의 종이 되었을 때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서 죄의 종이 되었을 때 상태를 크게 네 가지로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그때는 의에 대하여는 자유로웠느니라고 하였습니다. 근데 이 자유는 우리가 보통 자유라고 하면 좋은 뜻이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자유는 좋지 않았던 나쁜 뜻의 자유입니다. 그때는 죄에게는 속박당했을 때요, 하나님께는 버림을 당한 비참한 상태였으며 하나님의 통치와 지배에서 벗어난 상태, 즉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이 살아가던 시대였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자유롭다고 하는 것은 네가 하나님과는 아무런 상관없이 살아가던 시대였다라고 해서 자유로운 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십일 절에서는 죄에 대하여는 산자요 하나님께 대하여는 죽은 자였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둘째로 이십일 절 상반절에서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 즉 전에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들여 불법에 이른 그때에는 너희가 무슨 열매를 얻었냐고 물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구 절 이십구 절 이하에는 죄의 종이 되었을 때 우리의 일이 열거되어 있는데 곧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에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 우리가 맞았, 맺었던 육체의 열매인 것입니다. 셋째로 이십일 절 중반절에서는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라고 말합니다. 베드로도 베드로전서 사 장 삼 절에서 너희가 음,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함과 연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쫓아 행한 것이 지나간 때가 족하도다. 그때는 하나님을 알지 못, 주님을 알지 못해 그랬겠지만 이방인의 때가 지나갔으니까 이제는 그래서는 안 된다. 그때가 적화도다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우리가 종이 종이 됐을 때 행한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일들이었지만 성령께서 깨닫게 주시기 전에는 그것이 부끄러운지를 알지 못하고 살았다는 것이지요. 넷째로 이십일 절 하반절에서는 그 마지막이 사망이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사망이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말하는 그런 사망이 아니라 모든 것이 불타 없어지는 상태를 가리켜서 사망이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이 절로부터 십사 절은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이라. 만일 누구든지 그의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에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은 사망이라고 하는 것은 실제로 죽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추구하던 모든 것들이 마지막 때는 다 불타 없어질 허무한 것들입니다. 언젠가는 사라질 것입니다라는 의미에서 사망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이니라, 사망이기 때문이라고 말한 것입니다. 예레미야 육 장 십오 절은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않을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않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려지는 자와 함께 엎드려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그때 그들이 거꾸러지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부끄러워할지 모르는 사람들은 언젠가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거꾸러지는 일들이 있을 거라고 하는 겁니다. 부끄러워할 줄 모르는 것, 이것이 옛날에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세상 사람들의 얼굴 모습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오히려 자랑스럽게 하잖아요. 우리 믿는 사람들이 볼 때는 아주 더러운 죄들인데 세상 사람들은 술 마시는 걸 자랑스럽게 여기고 여자들 바람 피우는 걸 자랑스럽게 여기고 그렇지 않습니까? 부끄러운 줄 모르는 것입니다. 그것이 세상 사람들의 옛날 지금 살아가는 얼굴 모습인 것이지요. 그렇게 하는 그들이 부끄러워하지 않는 까닭은 그들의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부끄러운 줄을 모르고 심판하실 하나님을 부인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전에 행한 일들을 부끄러워한다면 어찌 우리 지체를 계속해서 부정과 불법에 들여서 부끄러운 일에 계속 머물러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부끄러운 줄 모르니까 계속 부끄러운 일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 본문은 육 장의 결론 부분입니다. 그것은 두 가지 마지막이 있다는 것인데 하나는 그 마지막의 사망이고 다른 하나는 그 마지막이 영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의 마지막은 어디입니까? 야, 당연하죠. 이십일 절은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니라. 너희는 영생이다라고, 우리의 마지막은 영생이라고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의 마지막은 영생입니다. 바울은 오 장 마지막 절에서도 두 왕국이 있음을 말한 바가 있습니다. 그것은 죄의 왕국과 의의 왕국이었지요. 모든 사람이 두 왕국 중 어느 하나에 속해 있다는 사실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도 전에는 죄가 왕노릇하는 사망의 나라에 속해 있었지만 이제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 즉 죄의 왕국과 은혜의 왕국, 불의의 병기와 의의 병기, 의의 종과 의의 종, 죄의 종과 의의 종, 사망과 영생 중에 내가 지금 어디에 속해 있는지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말할 수 있습니까? 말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죄로부터 해방되었다는 말은 어, 나는 이제 자유자다, 따라서 행동에 구애받을 필요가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또 이제는 죄를 전혀 짓지 않게 되었다는 의미도 아니라는 것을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죄에서 해방되었다는 말은 죄의 영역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죄가 더 이상 우리를 주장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죄가 유혹을 할 수 있지만 우리를 주장하고 지배하지는 못한다고 하는 것. 귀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귀신의 유혹을 받을 수는 있지만 귀신이 우리 가운데 들어올 수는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귀신들을 다 몰아내셨기 때문에 귀신이 우리 안에 들어오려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몰아내야 되는데 성령님이 귀신에게 물러나가겠습니까? 그래서 믿는 사람들은 귀신에 들리지 않습니다. 아멘이십니까? 단 귀신의 유혹에는 속임수, 거짓말에는 속아갈 수 있지만 귀신에 지배되지 않기 때문에 언제든지 물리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지요. 이십일 절 중반절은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말씀은 죄로부터 해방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께 종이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일본으로부터 해방된 것은 무국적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어느 나라에도 속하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속 아래에 들어가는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과 같지요. 즉 우리는 일본 구-, 지배부터 따라간 것은 더 이상 일본 국민이 아니고 대한민국 국민이 된다는 것과 같습니다. 즉 우리는 일본의 통치에서 벗어나서 대한민국이라는 통치 아래 들어가게 되었고, 그래서 일본의 통치에 있을 때는 일본의 법을 따라했지만 대한민국의 통치에 있을 때는 대한민국의 법을 따라야만 하는 겁니다. 무법 속에 들어가는 거 아니고 무국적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지요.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을 십육 절에서는 순종의 종이라고 부르고 십팔 절 십구 절에서는 의의 종이라고 부르고 이십이 절에서는 하나님의 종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신분이 순종의 종, 의의 종, 하나님의 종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종은 무엇입니까? 주인의 명령에 무조건 따르는 자들입니다. 근데 우리는 뭡니까? 순종, 의, 하나님이라 이 말에만 포커스를 두고 뒤에 따르는 종이라는 말에는 별로 강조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무엇입니까? 순종의 종, 의의 종, 하나님의 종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고, 종은 주인의 명에 따르듯이 우리도 종의 의를, 어, 순종, 어, 종이 되어서, 의의 종이 되어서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한다면 필연적으로 반드시 어디에 이릅니까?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자동적으로 자연스럽게 맺게 된다는 것이죠. 바울은 십구 절에서도 거룩함에 이르라고 권면하였습니다. 거룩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할지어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대표적인 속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빌립보서 일 장 십일 절과 야고보서 삼 장 십팔 절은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는 의의 열매이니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의의 열매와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는 어떻게 다를까요? 넓은 의미에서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와 의의 열매는 같습니다. 같은 뜻입니다. 그러나 어, 굳이 둘을 구분한다면 의의 열매는 의로운 행실을 가리키는 반면에 거룩함은 경건한 신앙 상태를 나타냅니다. 그런 점에서 구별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께 드리기 위해 선택된 번제될, 번제로 드릴 양처럼 거룩하게 구별해 놓은 상태, 즉 하나님께서 쓰시기 위하여서 택하여 따로 놓은 사-, 어, 상태가 바로 이제 거룩한 상태라고 말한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 거룩한 나무에 의의 열매, 열매가 맺힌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단어들 프린트물도 있지만 불순종과 순종의 진행 과정을 요약해 보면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불순종은 어디에 이릅니까? 불의를 낳고, 그리고 불의는 부정과 불법에 이르게 합니다. 반면에 순종은 의를 낳고 어디에 이르게 합니까? 거룩함에 이르게 합니다. 그런데 잘 보십시오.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나니라고 하지 않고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나니라고 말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랬다가는 교리적으로 큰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영생은 순종의 열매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순종하라 말미암아, 거룩함에 말미암아서 우리가 순종하라 말미암아서 의의 열매를 얻는 것이지 영생을 얻는 것이 아니라고 지난 시간에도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망은 물론 당연히, 어, 당연한 죄의 삭소를 주는 열매입니다. 그러나 영생은 받을 만한 공로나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사, 은혜의 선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의 은사는 영생이니라고 바로 직행하지 않고 그리스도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고, 그리스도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라고, 영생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지는 것이라고 강조를 한 것입니다. 영생은 우리 그리스도 우리 주 안에만 있기 때문이지요. 바울은 오 장 이십일 절에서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니라고 말씀한 바가 있습니다. 영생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만 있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로만 주어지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영생을 말할 때마다 반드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빼놓지 않고 말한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요약하겠습니다. 첫째는 모든 사람에게는 두 주인이 있다는 것이지요. 요한복음 팔 장 사 절에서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너희 아버지는 마귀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너희 주인은 마귀다라고 말한 것과 같은 뜻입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배척하는 마귀의 일을 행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당신은 죄의 종입니까? 의의 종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은 당신은 지금 어떤 주인을 위해서 살고 있습니까?
당신이 지금 행하고 있는 것은 어떤 주인을 기쁘게 해주는 일입니까? 라고 묻는 질문과 같은 질문입니다. 사랑 여러분들은 지금 누구를 위해서, 누구의 종이 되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까? 이 질문은 모든 사람들에게 물어야 할 질문이고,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대해서 네 아버지는, 아비는 아버지는 마귀라고 하는 것은 그들이 마귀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마귀의 종이 되어서 결국 사망에 이르게 된다고 말씀을 하신 것이었습니다. 둘째는 어떤 주인을 섬김에 따라서 그 마지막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특히 마르다, 마지막에 다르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육 장을, 로마서 육 장을 끝맺고 있습니다. 죄의 종이 되어서 죄라는 주인을 섬기면은 그 마지막은 무엇입니까? 사망입니다. 의종으로서 하나님을 섬기면 그 마지막은 무엇입니까? 영생입니다. 비가 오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닥치기 전에는 모래 위에 지은 집이나 반석에 지은 집이 다 안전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막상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면은 그 마지막에 달라지게 되는 거죠. 반석에 지은 집은 무너지지 않지만 모래에 지은 집은 휩쓸려가고 마는 것입니다. 오 장 십이 절에서부터 육 장 마지막까지 우리는 계속하여 두 줄기가 흐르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줄기의 마지막은 하나는 사망이요 하나는 영생입니다. 이처럼 두 줄기의 마지막에 다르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의 마지막은 영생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의종, 순종의 종, 하나님의 종이 되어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모든 사람에게는 두 가지 마지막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고 우리에게는 영생이 있다는 것을 확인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는 이미 의의 종이 되었고 순종의 종이 되었고 하나님의 종이 되었으므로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때로 실패하고 유혹을 받는다 할지라도 나를 유혹하는 사탄 마귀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단호히 물러가라. 나는 더 이상 너의 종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의 종이요 의의 종이요 순종의 종이라고 거부하는 그런 승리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해주시고 담대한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마지막에 영생에 이르는 놀라운 축복을 받는 열매를 맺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도와주시고 허락해 주실 줄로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받들어 감사하며 간곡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